하나도 일진되고 싶다. 아이잉. 하은 선배 스토리 올라왔네.
카뱅 리얼 굴륜겔라 돈 좀.
돈 보내드리면 친해질 수 있겠지. 돈 보내고 팬 보내야겠다. 언니 안녕하세요.
비응 기억.
저 방금 10,000원 보내드렸어요. 언니랑 친해지고 싶어요.
아 크크 이긴 고마워. 돈 많나 보네.
아, 어떡하지? 돈 없는데 일단 구라쳐야지. 1학년 중에서는 제가 제일 많아요.
오, 그 애기 친해 정말 편하게 하고.
아싸, 나도 이제 팬 생긴 건가? 일진 될 수 있겠지. 응, 언니.
단팸 들어올래? 들어오면 언니 오빠들이 인사해줄 거야.
헉, 네네, 좋아요.
누구임?
누구? 아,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. 1학년 채린이라고 합니다.
야, 김하은 겐태와.
언니 저 왜 내보내셨어요?
선생님, 그거 사실 제 거예요.
뭐? 이 담배가 네 거라고? 아니, 그것보다 너 몇 반이니?
저 여기 중 아니고 틱톡 중인데요. 아침에 애들 보려고 잠깐 여기 반에 들어가서 채린이라는 애 자리에 앉았는데 담배를 서랍에 넣어놓고 깜빡했네요.
뭐? 너 정말 골 때리는구나. 일단 교무실에 가 있어.
네, 알겠습니다.
뭐야? 김호빈. 쟤가 왜 여기 왔어?
뭐지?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지? 김호빈한테 패맞다. 수업 중인데 몰래 확인해야지.
채린아, 많이 놀랐어?
아니, 괜찮아. 그것보다 그 담배 진짜 네 거야?
아니, 내 거 아니야. 아마 그건 킴카밀라랑 김하은이 꾸민 짓일 거야.
어쩐지. 그럼 넌 왜 우리 학교에 있었어?
이 스토리 보고 너가 해코지 당할까봐 불안해서 와봤어.
아, 그렇구나. 고마워. 근데 너 정학당하면 어떡해?
괜찮아. 난 존나 최강이니까 영역 전개를 따라서 변명할 거야. 부끄러워하지마, 채린아. 상대는 나잖아.
아,
그리고 내가 너네 중 선배들한테 킴카밀라랑 김하은 실체 다 말해놨으니까 걔네 이제 아무것도 못할 거야.
아, 다행이다. 고마워. 뭐야, 김호빈 왜 이렇게 멋있지?
그래서 말인데 우리 사귈래? 나 이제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너한테 잘해줄게.
응, 그래.
아싸, 고마워. 우리 오늘